존경하는 유양순 의장님, 또 이재광 부의장님, 그리고 선배 동료 의원님 여러분, 제팔 대 종로구의회 전반기 운영위원장에 입후보한 정재호 의원입니다. 먼저 제팔 대 종로구의회에서 함께 의정활동을 할 수 있게 돼서 의원님들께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평소 존경하는 의원님들과 함께 의정활동을 할 수 있게 된 점 다시 한번 저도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운영위원회는 의회 운영의 전반에 관한 사항에 대해서 사업 계획을 하고 또 평가하는 위원회로서 우리 의회에서는 없어서는 안 될 아주 핵심적인 위원회라고 알고 있습니다. 비록 제가 초선이라 할지라도 그동안 쌓아왔던 자치활동과 사회 경험을 토대로 의정 경륜이 많으신 의장님과 부의장님 도움을 받으면서 보다 발전적이고 모범적인 의회를 만들어 보고자 합니다. 의장단과 의원님 여러분, 또 의회와 집행부가 원활하게 소통하고 배려할 수 있는 가교 역할도 적극적인 자세로 수행하고자 합니다. 유양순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님의 지혜를 모아서 그것이 의회와 지역사회의 발전으로 발현될 수 있도록 운영위원장으로서 역할을 하고자 합니다. 머리는 냉철하게, 이 가슴은 뜨겁게 일하겠습니다. 또한 의회사무국 직원들의 사기와 긍지를 갖고 의원님들의 의정활동을 적극적으로 지원할 수 있도록 의회 근무 환경을 개선하고 또 적, 적극 지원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자 합니다. 의원님들 간에 또 직원들과 의원님들 간의 소통이 또 화합이 이끌어질 수 있도록 작지만 강한 종로구 의회의 모습을 구현하고자 합니다. 또한 전대 의회에서 좋은 성과물은 물려받되 낡고 시대착오적인 관습은 과감히 탈피해서 의회 스스로 혁신하는 의회를 만들어내겠습니다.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님들과 상의하면서 공부하고 또 연구하면서 실행하고자 합니다. 아무쪼록 저 정재호를 운영위원장으로 선택해 주신다면 더 열심히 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